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해커스잡 취업 전문가 조은희입니다. 자, 이번 주 채용 이슈 굉장히 많은 채용들이 뜨면서 아, 어디를 지원을 해야 될까 고민을 하고 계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것 같은데, 저는 좀 여러분들께서 잘 보지 못하셨을 법한, 물론 유명한 기업이기는 하지만 워낙 삼성, 빡, 씨제이 빡 이렇게 뜨다 보니까 여기에서 약간 놓치는 공고들도 꽤 많거든요. 그럴 만한 공고들, 하지만 굉장히 알짜고 정말 좋은 채용을 떠 먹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떠 먹여드릴 채용은 바로 신세계 디에프 면세점 신입사원 모집 공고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떴죠. 신세계 면세점. 아무래도 엔데믹 이후로 수요도 괜찮아지다 보니까 이렇게 신입 채용이 떴습니다. 우선 서류 접수는 여유가 있죠. 시월 육일까지입니다. 그리고 채용 직무 모집 부문은 총 네 개 부문인데요. 디지털, 그리고 머천다이징 매입이죠. 그리고 리테일 매니지먼트 영업, 그리고 corporate support 경영 지원 파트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각각 job description 기본적으로 보고자 하는 그런 직무 역량들을 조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무래도 관련 경험이나 전공, 경력에 대한 부분들을 주요하게 보겠고요. 음, 경력 같은 경우는 인턴도 포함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원 자격은 이천이십삼 년 팔월 이전 졸업 기준입니다. 팔월 졸업 예정인 분, 그러니까 지금 사 학년 일 학기인 분들부터 쓰실 수 있다라는 거죠. 지원 방법은 채용 사이트 이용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전형 절차는 지원서 접수, 서류 전형 이후에 면접 전형은 총 삼 차까지 이루어집니다. 그만큼 굉장히 디테일하게 본다는 거죠. 그래서 면세점 사업에 대해서 그리고 본인 직무에 대한 이해도 필수적으로 필요할 거고요. 그리고 신세계는 기본적으로 인문학을 중시하는 기업이기 때문에 본인 경험 정리를 또 완벽하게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후 인턴십 다음에 최종 입사를 하는 수순으로 되어 있고요. 프로페셔널 인턴십은 사에서 칠 주간 출퇴근 실습으로 실시가 되는데 여기에서 뭐 떨어지는 부분들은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괜찮고요. 여기에서 수료만 잘 하셔도 충분히 바로 합격을 하실 수 있다라는 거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제가 떠 먹여드릴 채용 공고는 바로 동원그룹의 채용 공고입니다. 동원그룹은 계속해서 성장을 하고 있죠. 우선 서류 접수는 시월 십팔일까지고요. 지원 자격으로는 이천이십삼 년 이월 지금 사 학년 이 학기 이상인 분들이 가능합니다. 전형별 세부 사항 보도록 하겠습니다. 서류 전형 다음에는 온라인 필기 전형이고요. 동원그룹의 핵심 가치와 인재상에 부합하는지를 판단합니다. 그래서 에이아이 역량 검사를 기반으로 하는데 여기에서는 에이아이 역량 검사, 인성검사 같은 경우들은 미리미리 다른 데서 테스트로 한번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동원그룹과 얼마나 잘 맞는지를 보는 거기 때문에 인재상도 좀 보시고 사회생활 한다라는 그 버전으로 인성검사 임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후에 일 차, 이 차 면접 각각 직무 역량 집단 면접과 이제 경영진 다대다 집단 면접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동원그룹 그리고 산업에 대한 이해도들이 굉장히 많이 필요되겠죠. 모집 회사 직무 굉장히 다양합니다. 일단 모집 직무로는 경영, 해양, 수산, 연구, 마케팅, 영업, 해외 영업, 생산, 안전, 물류, 건설, 아이티 이렇게 나눠져 있고요. 관련 전공 명확하게 명시되어 있으니까 보시고 그 안에 해당되는 기업으로 그리고 직무로 지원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에서의 우대사항과 필수사항은 사실은 거의 필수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영어 가능자, 영어 능통자의 기준, 영어 가능자는 팔백 이상, 그리고 영어 능통자는 구백 이상 정도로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밖에도 정말 좋은 기업들 채용이 많이 뜨고 있죠. 앞으로도 계속해서 뜰 예정이니까 제가 꼭 지원해 보실 공고들은 놓치지 않고 지원하실 수 있도록 바로 제가 서포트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밖에도 다양한 채용 공고, 정말 좋은 취업에 관련된 컨설팅, 자소서, 면접 여러 가지 정보를 얻고 싶으신 분들은 바로 해커스잡 유튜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뵐게요.